계속해.
자, 공격하는 선수 삼 점 완전 바깥으로 나가주시고요. 한 번 건네주면 바로 시작입니다.
쳐. 오! 오!
괜찮아요?
야, 오만칙 있다, 오만칙 있어.
지는 거예요?
오, 그래, 오만칙 있어.
오반칙 있어.
원칙 있어요?
오만칙 있어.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시간 간다, 동기야. 조금만 때려줬어요.
오! 와! 야, 형제 못 따라가는데?
어, 너무 빨라.
<laughs> 큰일 났다, 이제.
넘겨주면 바로 시작.
야, 오! 와! 이야! 이야, 멋진데.
오, 삼 점 오.
와! 이야, 꿀잼, 꿀잼! 이야, 이거 뭐야?
오, 질 수 없다.
야, 둘 다 진심인데.
둘이 짜고 왔어?
와, 둘이 진심, 진심. 오! 아!
열렸네.
아, 갔어야 되네.
하나 더.
안에서 또, 안에서 이제.
하나 더. 어, 반응한다 이제.
오! 와! 이야, 큰일 났다.
지쳤는데. <laughs> 아직 두 장 남았는데.
누가 와이프한테 자랑할 것인가. 어, 좋았어.
플레이 플레이.
이야, 대박이다, 계속.
어, 하나 더.
오! 우와!
들어갈 것 같다.
와. 이제 체력 싸움이 이제 다가왔다. 와! 이야, 블라!
형이 잘해.
이야, 잘한다.
질 것 같은데? <laughs> 느낌 오는데?
아, 블루 연기 안 돼.
어, 삼 연속?
와! 야, 저, 내, 얘들은 안 보겠다. 체력이. 나 이거 생각해.
자,
아,
아, 진짜 값이야.
아, 먹고 다시 해야 돼, 다시.
이면
오!
머릿속으로 졌다 생각했는데 지금. <laughs> 그럼 진 건데. 뭐 하나?
자, 아깝다, 아깝다.
형, 형 포스터비 있잖아요.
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대로?
오!
아, 씨, 나 페이크 들어갔는데.
오! 페이크인 줄.
다리 걸려서 나왔으면.
오. 와, 수비 너무 좋은데. 오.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오. 힘들다니까. 진짜.
아, 아.
힘들어, 힘들어.
볼 좀, 볼 좀, 좀만.
아.
아, 어려워 다 끝났어.
쉽지 않지.
길어지는데.
오, 나이스, 나이스.
에이.
아! 역시.
이런 걸 안 넣어. 아. 이런 걸 안 넣어.
아, 그래서 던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와!
근데 둘 다 우리 편이었어.
우리 팀 체력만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우리 편이야.
둘 다.
함정이다, 함정.
둘은 못, 둘은 못 뛰겠는데.
둘이 집에 가는 거 아니야? 자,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왕이면 끝내줘. 너무 힘들어 보여.
유.
어우.
와! 아깝다.
아이, 아쉽네.
오! 우와! 오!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어려운 거 하나.
어려운 두 개는 두 개야.
쉽게 쉽게 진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같네.
오! 오! 끝나지 않았어. 아, 수비 좋다. 힘으로 안 가지고. 와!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름다운 모습이야.
이노바스켓 우리 농구로 하나 돼. 넘어져도 일어나 도전해. 코트 위엔 우리의 땀, 승리의 함성 메아리친다. 농구 코트 위에 함께 모여 열정을 담은 수비에 전념하고 빠른 패스와 슛슛슛 모두 함께 승리 향해 뛰어. 함성과 웃음 가득한 순간 농구를 즐기며 하나 되네. 어려움도 함께 극복하며 우리는 언제나 이겨냈네. 땀방울이 흐를 때도 빛나 자신감으로 코트 위 날아. 손을 맞잡고 의지하며 나아가 농구로 맺어진 우리 인연. 높이 뛰어올라 꿈을 찾아가 함께 길을.